자, 이제 시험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이거는 대표적인 센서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중에도 이제 여러 가지 센서가 있어요. 대표적인 센서가 뭐냐? 카메라. 카메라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러분들 영상으로 볼 때 이제 카메라가 저를 찍으면서 이제 어, 여러분들에게 지금 실시간으로 전달이 되고 있죠. 자, 레이더 센서. 라이다입니다. 라이다. 라이다는 이제 해, 라이, 라이트, 빛과 레이더, 레이더의 이제, 이제 복합어죠. 빛. 빛 플러스 요 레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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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다보다 레이더, 레이더 똑같습니다. 네. 네, 레이더, 레이더. 네, 요거하고 이제 이건, 이거 합성어입니다. 합성어. 네. 뭐, 어, 써있네요. 네. Light and detection and. 네. 자, 이미지, 카메라 한번 볼까요? 카메라? 이미지 처리 알고리즘을 위해서, 어, 알고리즘, 이미지 처리. 아, 이미지 처리가 중요하네. 이미지 처리를 위한, 어, 센서이다. 가시광선. 가시광선이 뭡니까, 여러분? 음? 눈에 보이는 빛입니다. 눈에 보이는 빛. 눈에 보이지 않는 빛은 가시광선을 안 하죠. 자, 적외선 영역의 빛을 감지한, 감지합니다. 다음, 어, 카메라가 가장 저렴해요. 그리고 날씨 주변의 밝기에 따라서 이런 단점이에요. 날씨, 날씨나 이런 거, 비가 오거나 뭐, 뭐, 어떤 뭐, 어둡거나 뭐 이러면은 좀 카메라 센서는 좀 어떤 내용이 좀 그 기능이 좀 떨어지죠. 특히 역광 같은 것도 어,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 인식률 저하 해소 방안으로 많은 딥러닝 학습, 딥러닝 학습이라는 건 이제 우리가 어, 인공지능에서 이제 이미 깊이 들어가 있는 학습 방법인데, 어, 이미 학습에서 이게 그 학습 내용들을 이제 주입을 시켜 놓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기법들을 많이 발달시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차선 이탈 방지라든지 보행자 감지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습니다. 레이더는 뭐냐? 레이더는 카메라보다는 조금 이제 한 단계 이제 발전된 내용으로 이제 날씨와 주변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거하고 반대죠. 레이더는. 그 레이더는 이제 어떤 데 많이 쓰냐면은 우리, 우리 저기 뭐야, 음, 저거 있어요. 우리 저 선박. 네, 선박에서, 음, 선박에서 우리 막 뚜뚜뚜뚜뚜 해서 이렇게 선박에 어떤 내용들이 오느냐, 뭐 이런 내용으로 이제 많이 쓰죠. 전파 이용한 도플러 효과를, 이거, 그걸 이제 도플러 효과라고 해요. 목표물의 속도와 정밀 측정이 가능한데, 이거는 이제 레이더는 여기 써 있지는 않지만 레이더는, 어, 요거하고 라이다하고는 다르게, 어, 물체, 물체의 형상, 형상을 구분할 수가 없어요. 레이더는. 근데 라이다 같은 경우는 물체 현상이 이제, 어, 물체 물체 형상이 이제, 예, 가능합니다. 라이다는. 레이더 같은 경우는 조금, 어, 거리가 또 여기 써있죠. 제가 다 쓸 수가 없어요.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거리가 조금, 어, 조금 많이 이제 멀리 갈 수 있죠. 어? 라이다에 비해서. 라이다 같은 경우는요, 어, 거리가 좀 짧아요. 거리가 단거리라고 표현합시다. 단거리. 단거리인데 이제 한 백 미터 정도, 어, 약, 약, 항상 약. 시험 그 서술을 할 때 약, 일정, 여기다 속도, 일정 구간, 일정 온도가 되면, 일정 속도가 되면, 일정, 일정 구간에, 이런 말을 쓰면 돼요. 정확하게 이게 몇 킬로인지 정확히 재가지고 생각하고 그러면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렇게 써서 만약에, 만약에 채점위원이 그, 어, 인식이, 어, 뭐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어느 수입차의 인식이 딱 바뀌어 있어요. 그럼 그 틀린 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항상 일정 속도, 일정 구간, 일정 온도, 일정이란 말하고 약, 이런 말들을 많이 쓰라고 제가 강의할 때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높은 점수를 받, 받아야 되는, 점수를 깎이지 않는, 예, 점수를 높게 못 받더라도 점수를 깎이지 않는 그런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단거리 약 백 미터 이내, 이내의 어떤 그런 내용들을, 물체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라이다입니다. 아, 저도 이제 라이다, 이제 라이다들을 좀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좀, 어, 이름 있는 기관에서 제가 이제 수료도 했는데 해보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 이제 프로그램을 작동시켜가지고 실제 이제 실습을 해보니까, 아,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그냥 우리가 눈으로 보는 이제 것들이 이게 막 센서가 돌아가면서 라이다 주변에, 어, 주변에 있는 물체들을 다 형상들을 다 잡아내는 이런 모습들이, 아, 쉽게 되는 건 줄 알았는데요. 아, 굉장히 힘들었어요. 예. 어, 설정하는 게 되게 힘듭니다. 이게 프로그램 작동시키기까지가, 아, 굉장한 그 좀 고통이 좀 따라, 따랐습니다. 좀. 물체, 여러분들 뭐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 내용은 알아야 된다. 물체까지의 거리 측정하는 센서인데, 이제 요거에다가 요거 단거리다, 아니면 뭐 어떤 물체를, 어, 물체에 대한 형상을, 어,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써놓으시면 돼요. 여러분들 교재에 옆에, 옆에 이제 빈 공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강의할 때 옆에다가 써놓으시고, 만약에 공부하면서 이렇게 힘들면은 몇 페이지 해가지고 옆에 그 에이포지를 하나 공지를 좀 빼놓고, 어, 일반 페이퍼를 꺼내놓고 막 쓰세요. 써놓고 나중에 여러분 그 책은 또 살 수 없잖아요.
그 책 가지고 나중에 정리하셔야지. 물론 제가 이제 정리도 많이 해드리겠지만은 여러분이 손으로 쓴 책만큼 정리 잘 된 게 없어요. 여러분께 최고인 거예요. 자, 라이다의 광원에서 레이저가 빔 여러 방향으로 동시에, 동시에 발사가 가능하다는 거. 동시에. 그러니까 이제 물체 형상을 잡아낼 수가 있는 거죠.